십오. 단호박죽. 얇게 썬 호박과 팥, 쌀을 준비한 후 게르마늄 내솥에 물 이천 씨씨와 함께 앉혀주십시오. 약죽 버튼을 누르면 두 시간 십 분 후 요리가 완료됩니다. 더 부드러운 죽을 원하실 경우 시간을 삼십 분 정도 늘려줄 수 있으며 예약 기능을 활용하면 언제든지 시간에 맞춰 간편하게 죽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압력으로 더욱 차지게, 저어주지 않아도 눌지 않고 오래 두어도 타지 않아 정말 편리합니다. 약죽 메뉴에서는 이외에도 인삼죽, 야채버섯죽, 녹두팥죽, 소고기 미역죽 등 약재와 함께 여러 가지 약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.